안녕하십니까, 이동훈입니다. 어, 오늘은 씨파이브와 뷰티 스타일 티비와 그 콜라보레이션으로 어, ombre dip dye 컬러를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ombre dip dye 컬러는 먼저 그 베이스 컬러에 tone-up을 하기 위한 그 lightener 작업을 먼저 한 후에 전체적으로 베이스 컬러는 한 색깔이지만 끝 라인에서 다른 컬러가 연출되는 그 multidimensional 컬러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런 컬러는 최근에 가장 많이 유행하는 컬러 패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스타일 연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적으로 이 ombre dip dye 컬러를 하기 전에 이제 parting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크게 이제 포 패턴으로 이렇게 크게 섹션을 나눠 놓았습니다. 귀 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센터 파트, 나머지 왼쪽은 같은 모양으로 이제 blocking을 나눠 놓았습니다. 자, 먼저 이제 dip dye 컬러를 하기 전에 이 dip dye 컬러를 하기 위한 기술적인 방법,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먼저 이제 전체적인 기장에서 끝에 부분에 사, 오 센티미터 정도는 약간 밝은 느낌이 나게 이제 먼저 베이스 undertone을 높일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기존에 있는 나머지 뿌리 쪽에서 이제 끝쪽에 향한 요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끝에 부분보다는 덜 약한 느낌으로 이제 tone-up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적당한 밝기로 이제 tone-up이 되고, 나머지 끝부분에는 좀 더 베이스 컬러보다 이제 밝은 느낌으로 이제 tone-up을 하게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tone-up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제 스폰지를 이용해서 이제 그 lightener를 도포를 하게 되는데요. 스폰지 끝이 삼각형으로 생겨서 이제 도포할 때 예민한 부분까지 이제 섬세하게 도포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도포할 부분을 결정을 하고 끝부분에 약을 묻히고, 보통 이 눕혀서 도포를 하게 되면 처음 닿는 곳이, 처음 닿는 곳이 약이 강하게 이제 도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밝게 나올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세워서 섬세하게 도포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은 tone up을 하기 위한 베이스 컬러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보다 이, 삼 톤 정도 밝은 느낌의 컬러를 뽑아내기 위한 작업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호일을 대부분화 된 다음 가장 밝게 나올 부분이 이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는 약을 조금 더 많은 양을 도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위에 부분은 뒤집어 보면 뒤쪽 면에는 지금 도포가 되어 있지 않고 앞쪽 면에만 도포가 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밑에 부분, 즉 오 센티미터 정도의 이 부분은 앞뒷 부분 속에까지 전부 다 약이 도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똑같은 도포량으로 도포를 했을 때 같은 약이기 때문에 밝기가 동일하게 이루, 그 나타나게 되는데, 이렇게 도포량을 조절해서 이제 밝기의 차이를 이 얻어내는 이제 염색 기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호일을 접는 방법에 있어서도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부분에만 호일을 접어서 열을 보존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전체적인 모발의 기장에 있어서 끝부분에 좀 더 베이스 컬러보다 밝은 느낌의 undertone을 얻기 위해서 그 lightener를 작업을 하는데요. 위쪽 그 모발의 위쪽 부분은 안쪽에는 도포하지 않고 겉에 표면에만 도포를 하고요. 끝에 부분에는 이제 앞뒷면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서 똑같은 도포량, 아, 시간으로 이제 다른 밝기의 컬러를 얻어내는 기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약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undertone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lightener 작업을 마친 상태인데요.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은 이제 lightener를 이용한 발색이 충분히 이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뿌리 쪽에는 약간 그 원래의 칼라, 베이스 칼라보다는 밝아진 느낌이 나지만 끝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밝아진 느낌의 차이를 비교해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이제 염색약을 도포를 할 예정인데, 특히 보이는 이 프론트하고 사이드는 어, 위빙을 이용해서 그 약간 강조된 느낌의 칼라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시술에 앞서서 블로킹을 처음에 했던 것과 똑같이 이제 four section으로 이제 블로킹을 한 후에 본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귀 중간 정도의 높이에서 nape 부분은 이제 앞으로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가장 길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양쪽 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강조색을 이제 도포를 하겠습니다. 두피에서 약 그 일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가장 신생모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 번에 두피에서부터 모발끝까지 원터치로 이제 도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가장 길게 보이는 부분에 강조색을 도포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 다음부터 특정한 부분, 강조하고 싶은 area를 제외하고는 베이스 컬러로 one tone으로 이제 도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에 같은 경우에도 강조색이 들어가서 가장 위쪽으로 보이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강조색이 들어가는데요. 그 관자놀이를 기준으로 해서 다이아몬드 형태의 섹션을 나누고 이 부분만 이제 강조색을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왼쪽인 경우에도 똑같은 형태의 그 섹션을 이제 만들어내서 강조색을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베이스 컬러와 이제 강조할 부분에 이제 큰 그 메쉬를 넣어서 이제 강조할 부분은 따로 도포를 했는데, 그 표면에 보이는 부분인 경우에는 많은 양을 떠서 그 강조색을 이제 도포를 하게 되면은 너무 그 색깔이 두드러져서 전체적인 이미지를 이제 상쇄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이는 부분에는 아주 섬세한 위빙을 통해서 강조색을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연출이 끝이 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게 좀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섬세하게 이제 위빙을 뜬 상태에서 호일링 작업을 할 때는 이제 호일보다 머리가 긴 경우에 요거를 합리적으로 이제 그 밀폐시키는 기술이 필요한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일차적으로 중간 정도까지는 가볍게 도포를 해줍니다. 그러면 위에서 중간 부분까지는 이제 머리가 밀착돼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밀착돼 있기 때문에 이제 고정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그 상태에서 약간의 요 라인에 그 약액을 이제 묻힌 다음에 위로 이제 가운데 약품이 묻어 있는 부분까지 위로 올린 다음에 자, 위쪽을 도포를 해줍니다. 그럼 위쪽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겠죠. 그러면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밑으로 다시 한번 누릅니다. 누른 상태에서 손을 밑에 쪽에 갖다 대고 붙여서 내리죠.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비비거나 역방향으로 빗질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 그 고정이 될 수 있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만 고정을 해 놓게 되면은 긴 경우에는 밑에 부분을 도포할 때 약간 불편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접어서 이제 밑에 부분에 도포가 용이하도록. 자, 이런 경우에는 얇게 그 위빙을 떴기 때문에 가능한데, 굵게 위빙을 뜨게 되면 이렇게 여러 번 접는 경우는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위빙을 뜬 윗부분을 들고 밑에 뿌리 쪽을 도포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요.
베이스 컬러를 도포해 나갑니다.
머리를 다 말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 드라이로 이렇게 말려주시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펴서 윗부분, 윗부분은 강조색보다도 베이스 컬러에 맞는 색깔을 도포해줘야지만 연결선이 부드러워져요.
너무
이렇게 고정을 해요. 자, 반대 방향의 경우에도 가장 보이는 부분의 위빙을
다 마른 다음에 옆머리를 살짝 이렇게만 말아가지고.
아주 섬세하게 얇게 뜹니다. 위빙이 뜬 모습이 보이죠? 응? 그 호일을 갖다 접착을 시킬 때는 중간 부분부터 접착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뿌리 쪽에 약을 도포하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히 완전히 고정을 해서 들은 다음에 양쪽 끝을 안쪽으로 밀어서 완전히 고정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위빙의 형태가 정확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제 도포를 합니다. 자, 뿌리 쪽으로 갈수록 이제 빗을 세워서 눕히게 되면 많은 양이 이렇게 도포가 되기 때문에 빗을 세워서 적당량을 도포를 하게 됩니다. 모발이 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고정을 해서 누른 다음, 자, 윗부분에 이제 위빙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베이스 컬러와 같은 이제 컬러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특별히 강조돼야 될 부분의 위빙과 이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이제 강조돼야 될 메쉬 부분, 그 다음에 베이스 컬러를 전체적으로 도포를 완료하였습니다. 이후에 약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이제 방치를 보고요. 모발이 지금 이제 lightener를 사용한 그 색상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두기보다는 적당한 색깔이 발색됐을 때 타이밍을 멈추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염색을 끝낸 후에 이제 스타일을 가볍게 이제 연출을 해보았는데, 이 ombre dip dye 그라데이션 컬러인 경우에 보여지는 컬러의 이미지가 전체적으로는 같은 이미지를 연출하지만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은 이제 모발을 넘기는 순간이라든가 바람에 흩날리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강조색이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보통 위빙인 경우에는 뚜렷한 경계선을 둬가지고 강조된 색을 넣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ombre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연출, 움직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컬러가 복합적으로 느껴지는 그 컬러의 장점을, 장점을 갖고 있는 이제 테크닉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씨파이브의 테크니컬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동훈이었습니다.